안돼 이거.
아, 우리
아, 저가.
들어갔다!
아, 반대 반대였나? 아, 진석이 차는 것처럼 있노.
어, 진석이 차는 줄 알았어.
아, 저거 잡네. 종지 종지. 아, 어, nice.
오, good.
어, 영영 좋아. 영영 좋아, 좋아.
조금 위험했대.
열아 일단 막았으면 됐다.
야, 근데 니 좀 진지하게 해라. 막, 막 건성으로 서 있는 것 같다. 아이가.
자, 마술사.
자, 삼십 초 지났습니다.
나이스.
저런 걸 자제해야 돼. 삼 피. 오, good. 오늘 배 드리블 좋다.
열임.
뭐 누구? 누구?
잠깐, 라코형 잠깐만.
뭐 잠깐 시간 스탑. 자, 시간 스탑. 시간 스탑 했다. 그래, 좀 웬만하면 통일해라. 어차피 빨 건데. 그게 낫다. 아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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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입고 하자. 내 시간 스탑 해놨거든. 됐지? 됐지? 오케이.
됐다. 파울 아이가 저거 그냥 씨발 미는 거야.
오자루 good.
오! 뭔데? 뭔데?
나는
와, 뭔데?
Nice nice.
와, 크게 기뻐하지 않는 거 존나 까리하네. 완전 덤덤한 척이지.
수비 얘기 많이 해도 돼.
까리하네. 와.
인연 집중.
지구 꺼 있네. 와.
너벌 good.
존나 웃기네. 와, 똥파.
열이 형 집중 진짜. 행위 말 많이 해야 된다.
오늘 꼴등팀 쪼끼빠입니다.
예.
태준이 good good 끝까지 하면 됩니다.
자, 심판 내가 보고 있대. 일 급 심판으로.
형도 일 급 바로 간대.
일 급이라 봐야지. 니랑 같이. 유일하게.
자, 라쿠 좋아요. 받고 마술사. 아,
와, 마술! 마술 또 버렸분노.
말렙이다 마술사.
와, 와, 마술사 또 버렸네. 오, 와!
라쿠 끝까지 끝까지 해도. 나이스. 오케이. 라쿠 내리라 내리라.
골킥.
라쿠 그거 좋아요. 옆에 무조건 최종 동지 동지 놓친대.
뒤에 내 있다.
라쿠 서기는 좀 커버해도 형님.
똥발 수비고.
나이스 여태.
야, 수비 백업 해주고.
아, 아, 저, 저.
열이 뻥뻥. 가, 가, 가.
아, 이리 잘 풀, 잘 풀었다.
아, 박태군. 아, nice, nice, nice. 서명 괜찮다. 라쿠, 라쿠.
슈팅이 됐네.
오, 막을 수 없었던 것 같아.
또봐 니가 용도이 패스 못 넣게.
아, 통발 나이스, 통발 나이스.
똥파 너무 좋다.
너무 쉽게 준다. 라이트 이런 거 가져야 돼.
가야 돼, 가야 돼.
자,
오케이, 여태, 여태. 패스 빠르게. 아, nice, nice, nice. 야, 잘 봤다, 이거 잘 봤다.
중앙에 없다, 중앙에, 중앙에.
라쿠이 호흡하고. 동원이 놓치지 말고, 발라치 말고, 오케이, 사람만 따요. 어, 형, 그냥 사람만, 사람만.
아, 똥팔. 나이스. 흥분 개노.
높네, 내
아, 백돈.
됐다. 하나 있으면 뒤에
상태 놓치다. 상태 논다, 여태.
야, 백돈이랑 흑돈이랑 체형 똑같은데.
가만히 두지 마. 패스 주고 이렇게 다 비워둔다. 한 명 붙어줘야 된다고.
여태 콜플레이 나이스.
와.
어,
가, 가, 가.
가봐 내 있다 이거.
됐다.
어?
어드밴!
어드밴 진행.
상태야. 나이스!
괜찮다, 괜찮다.
Nice, nice.
일 대일 칠 분 삼십 초.
존나 많이 나와.
자, 시간 많이 남았어. 칠 분 반. 아, 오늘 영국이 골 좀 넣네. 라쿤 간다. 아, 나이스.
와, 마술. 마술.
라쿠 왼발 보여줘. 오, 안 나갔다, 안 나갔다, 안 나갔다. 아웃, 아웃, 파란 거. No 파울.
제끼면 안 된다. 진성이랑 종지 겹치고, 진성이 중앙, 중앙. 종지 오른쪽.
육 분 반.
핸들 괜찮다. 시간 많아요, 지금.
중앙에 말아줘야지.
다시.
때려도 된다, 형아.
아, 이게 존나 괜찮네, 진짜.
반대 반대 반대. 없다 없다 없다.
오, 예.
때리지.
Goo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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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무리 good. 우리 우리 우리. 동구야, 동구야, 동구야.
자, 하나 하자.
인야 집중.
안 나왔어.
알까지.
우와, 똥발 수비고.
또 올라가. 또 올라가.
연구해 주고 되고, 연구해 주고 되고.
어, 상태 good.
나 야리발리.
왓.
진석이, 진석이. 종지 야채 잡고.
됐다.
해결해.
코발, 코발. 나이스.
다시. 수비 집중.
상태 넣었다 이거.
와, nice, nice, nice.
아, 오 분.
나이스, 열이. 다시 오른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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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른쪽.
오 분 남았습니다.
집에 왼쪽, 왼쪽. 나이스. 헤드.
와! Good!
마술! 와!
와, 박태석 good. 아쉽다.
진석, 진석 잡아줘.
네네네네네.
공보가, 진석이 공보가.
마무리 마무리.
사 분 삼십 초, 사 분 삼십 초. 와, 내 진짜.
서비 핸들 레이티. 뺏기면 안 돼. 나이스. 나이스. 좀 앞으로.
야, 이거 수비!
진행.
반대 진석.
발락 보내, 저 새끼. 와, 세상에. 저 안 들어가기 어렵다. 지브라고
아, 영구이 지성이 어, 보고 샀다.
삼 분 오십 초. 인연을 펴자.
문빈달 표정.
아, 미치겠네.
맞다.
누구 맞았나, 이거?
아무도 안 맞습니다. 아니, 아니다. 수비야. 에이. 도발.
열아, 나이스.
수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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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수비. 집에 왼쪽 똑바로 잡아.
삼 분 이십 초.
바로.
진짜.
근데 벌려주고.
네, 죄송. 저 지켜야 돼.
우와.
헤이.
이야기, 이야기.
때려. 됐다 이거.
아, nice, nice, nice.
Go go.
시간 있다. 삼 분.
오른쪽. 진비야 이쪽.
너무 내려앉아.
요거 아예. 집에 가운데 가운데. 집에 집에 집에.
오른쪽, 오른쪽으로 잡아, 진비야.
이 분 사십팔 초.
한, 한 골 차이 아이가 아직.
한 골 차.
맞지.
차이 된다. 다시. 나이스.
플레이 하세요.
아, 걔는 우리 가셔야 돼. 헤이. 왼쪽.
핸들.
와, 씨발.
핸. 이 분 십오 초.
야, 좀만 더 뛰어. 예.
시간 된대.
요거 나가.
들고, 들고. 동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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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동고 패스 말고.
헤이.
아, 오. 나이스! 일 분 오십칠 초. 일 분 오십칠 초.
와, 이 분. 아, 시간 많이 남았다.
너무 너무 좋고. 똥팔 한 개만 더. 아, 근데 너무 많이 쉰 것 같은데. 몸이 다 쉬었어.
바로. 아니, 요감이 잡아줘. 내가 반대 잡다. 진배. 동건 이래.
와.
아니, 해마 잘 찬 거다. 갱파가.
못다. 너다 너다 없으면.
일 분 삼십 초.
무조건 잡아야 돼. 어. 왜?
어, 그렇지. 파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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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파울.
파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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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파울. 파울, 파울, 파울. 플레이했습니다.
이냐리고. 오케이.
내려와요, 내려와.
가자. 가자. 우리 우리.
사십오 초.
야, 빨리 간다.
야, 한 명 올려요.
와.
삼십팔 초.
아니, 사람 보고 가, 사람.
헤이! 우리 우리
삼십 초.
다시 사람 봐, 제발.
삼십 초.
아, 가자, 가자.
야,
야, 야, 야, 야. 런킹 해봐. 야, 진, 야, 진비야 가운데. 옆에. 헤이! 간다.
십이 초.
빨리 십 초, 십 초, 애들 십 초.
구 초. 팔. 오. 슈팅하면 해라. 삼. 들어가면 골이디. 들어가면 골이디.
오! 와! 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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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골.
나이스! 됐다, 됐다.